안녕하세요. 고생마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장기박보 부동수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상대방 김을 꼼짝 못하게 하고 이기는 방법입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양포만 움직여서 이겨야 되는데 양포만 움직여서 이기는 수를 찾아보십시오. 정답을 알아보겠습니다. 궁을 올리고요. 이 포를 어디에 위치를 해야 될까요? 자, 여기까지 간 다음에 궁을 어떻게 해요? 내려놔야 됩니다. 내려놓은 다음에 포가 이렇게 떠서 이 자리를 위치를 합니다. 계속 부동이죠? 그러면 어떻게 됐을까요? 이제 이 포가 움직이면은 간단히 이쪽에 가서 장군 치면은 외통이 됩니다. 간단하죠? 그래서 이 포가 이 자리를, 자, 이 자리를 위치하고 위치를 해야지만 이쪽 포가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쪽 포가 이쪽으로 가게 되면은 외통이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한이 이기는 방법 알아봤습니다. 그러면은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. 감사합니다.